우리 병원 가는데 비가 오고 있네요.
Oh my God.
유니미가 오늘 병원에서 검사를 잘 받기를 기도해요.
저거.
출발!
제발.
미니, 유니, 진료 잘 받을 거죠?
네? 네.
가자, 출발! <laughs>
허리 딱 펴고 여기 찍히는 거. 하나도 안 컸어. 내려오고. 짜잔. 어, 내려온다, 내려온다, 내려온다. 뻥! 아야. 구십칠.
미니, 혈압재인데. 아, 신기하다.
얼마나 밥 많이 먹 기억이 날까 모르겠네.
안 나는데.
유니, 일로 엄마 봐봐. 유니, 어때요?
네.
느낌이 어떻습니까?
알레르기 검사하는 거래. 그래서 어, 등에다가
이상해요.
음, 여러 가지.
알레르기를 일으킬 수 있는 그런 성분들이 들어있는 거를 미니 등에다가 이렇게 묻히는 거야. 엄청 신기해. 그래서 여기에 어떤 반응이 있는지 보는 거야.
유민아, 이제 선생님이 요거 물방울을 하나씩 터트릴 건데 느낌이 어떠냐면 간지러운 느낌도 드는데 꼬집는 것처럼 따끔따끔할 수도 있거든? 유민이 움직이지 않고 지금처럼 얼음하고 있으면 돼요. 해볼게요. 뿅! 아파? 유민아?
따가워.
따가워. 꼬집는 것 같은 느낌 들지?
괜찮아?
굉장히 잘하고 있네요.
아야.
<laughs> 네, 절반이나 했어요.
아야.
따끈따끈해?
지금 현재 심정이 어떠십니까?
아파.
<laughs> 잘 참고 있어.
<laughs> 다섯 개 남았다.
좀, 응. 다섯 개만 해.
마지막 한 개. 됐다. 끝났다.
화이팅! 잘했어. 미니! 잠깐 틈을 이용해서 지금 뭐 하고 있어요?
게임.
이따가 검사 하나 더 해야 된대. 알았지?
팔 올리고? 아, 크진 않은데.
미니!
딱, 딱, 딱.
괜찮대. <laughs> 알레르기 일으키는 게 미니는 없나 봐.
됐습니다.
이제 다른 검사 해야 되겠다.
네, 천식검사 이제 바로 갈 거예요.
좋아요? 음. 안 돼?
음, 네.
야, 키가 몇인가? 오. 키 됐어요. 내려오세요. 왜 울어? 너 잘하잖아.
괜찮아.
피 뽑아야지. 미니 뭐 이상 있는지 없는지 알 수 있대.
미니는 안 좋아.
미니, 유니는 평온해.
아빠 잘해 라고 얘기해줘.
엄마 자자.
<laughs>
안아줘. 됐지? 잘할 수 있지? 아빠는 이제 일하러 갈게. 엄마는 잘하고, 어, 이따 집에서 봐.
아이미,
금방이 금방. 어. 아, 몇 초?
나 안 아프게 해줄 거야.
어, 삼십 초?
따끔한 건 일 초.
어. 따끔한 거 일 초.
진짜 눈 반짝할 때야.
어. 어.
안 울어도 돼.
내려오세요. 어. 어, 너 아까 천식 검사도 했잖아. 그게 더 힘든 거래. 미니, 어디 봐봐. 와, 여기 지금 피 뺐어요. 그죠? 아팠어? <laughs> 표정. 가자. 우리 이제 맛있는 거 먹으러 갈까? 어, 화이팅. 잘했어.
진짜요? 어, 진짜요? 진짜.
여기 잡아야 돼. 가자. 미니 피 뽑고 당 채우네. 아이스크림으로. 어? 맛있어?
네. 네. 엄마. 맛있어요.
미니, 오늘 검사 잘 받았어.
네.
수고했어.
네.